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윤인철 팀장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둘이 한번 인사를 드리는데요. 새해 첫날이라서 여러분들 새해 복 네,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오늘 새해 첫날인 만큼 되게 메리트 있는 차량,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선보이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어떤 차량인가요?
네, 오늘 저희 이제 박경은 티비에서 처음 선보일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이에요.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 일단 기본적인 스펙 이천십사 년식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약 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못 뛴 차량이에요.
네.
네, 무사고 차량이고, 어, 올란도 차량 하면은 혹시 실장님은 어떤 게 가장 먼저 생각이 나시나요?
어, 올란도 하면 신차 가격 대비 어, 엄청나게 중고차 가격이 다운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되게 편하고 좀 잔고장이 없기로 소문난 그런 차량이라서 그냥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실장님 말씀도 맞다시피 일단은 신차가 대비해서 이제 중고차는 감가상각이 좀 많이 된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저렴하게 가성비 넘치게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 저는 올란도 하면은 딱 이제 차박 요새 유행이잖아요.
네.
그래갖고 차박, 그리고 요새 코로나 시기 때문에 뭐 외, 어디 외출하기도 좀 힘드시고, 그 자녀분들 있는 이제 가정 있는 이제 가장들은 어디 놀러 갈 데도 없고 집에 있자니 심심하고 하니까 차박 용도로 딱 맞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영상 딱 보시다시피 이게 루프 박스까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가족분들과 네, 재밌게 즐겁게 놀러 다니시라고 올란도 차량 준비해봤고요. 일단 전반적인 외관 상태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네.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보시다시피 색상도 너무 뽀얗고 하얀 흰색 색상과 그리고 되게 멋지게 관리된 외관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에 그릴은 어떤가요?
어, 일단 전반적인 여기 본네트부터 여기 그릴 범퍼 라인 보시면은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도 약간 뭐 차박이나 가족들끼리 이제 캠핑 용도로 사용하셨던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그런 용도에 사용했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해요. 지금 여기 본네트 실장님이랑 같이 보고 있듯이 뭐 어디 돌방이나 찍힘 그런 데 전혀 없고, 여기 앞에 그릴이나 범퍼 쪽에도 어디 찍혔다든지 뭐 그릴이 깨졌다든지 한 데 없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헤드라이트 부분은 지금 영상에 제대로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전 차주분께서 이제 뭐 블랙 베젤을 하려고 하셨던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쪽에는 뭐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겉에는 이제 저 차주분께서 이렇게 검정색으로 필름지를 붙여 놓으신 상태예요. 근데 필름지를 붙여놨는데 지금 약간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 필름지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겉 필름지만 벗겨내면은 이제 떼어내면은 안에 깨끗한 라이트 상태 그대로 나오니까 만약에 이 부분이 조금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한테 이 말씀을 해주시면은 이거 제거 작업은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해주실 건가요?
어, 제가 직접 해야죠, 당연히. 제가 직접.
아, 돈이 들어갈 텐데.
네, 제가 직접.
네.
네. <laughs> 그렇게 할 거고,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라서 이렇게 후측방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laughs> 네.
그래갖고 옵션적인 부분은 굉장히 최고 사양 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완벽하네요. 네.
네, 그 측면부는 실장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네. 그리고 측면부는 진짜 보시다시피 되게 엄청나게 되게 넓고 잘 빠졌어요. 잘 빠지고 어떻게 보면 되게 투박해 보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단단하고 정말 안정성이 강한 그런 차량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중고차잖아요. 중고차인데도 불구하고 장기스나 문콕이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제일 중요한 게 타이어잖아요. 신발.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은 아, 아쉽게도 여기 조금 미세한 장기스, 장기스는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 인치는 몇 인치인가요?
타이어 인치는 십칠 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네, 몇 프로 정도 남았는지,
네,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은 되게 말끔해요. 뒤쪽 휠은 네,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진짜 너무 너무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뒤쪽 후면부 보니까 왠지 위에 루프 박스가 있어서 그런지 왠지 아담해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어, 뒤쪽 일단 전체적으로 제 이건 제 개인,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전 차주분께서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 그렇게 많이 탄 차량은 아니잖아요.
네.
적당히 운행한 차량인 거 보니까 주로 출퇴근, 출퇴근하시고 주말에만 이제 거의 이제 놀러 다니는 형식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디 뭐 녹이 올라온 데도 없고 뭐 썬팅지 부분이나 뭐 이런 데도 아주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 전 차주분께서 애지중지 이렇게 좀 아껴가면서 타셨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후면부 공간이 또 어떻게 관리가 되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슉. 네, 우와. 후면부 공간 보니까 네, 진짜 놀러 다녔던 흔적이 조금은 있네요. 네, 모래 보이시죠? <laughs> 모래가 아직까지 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이제 그 막 모래 이런 게 있다고 해도 이렇게 커버를 하나 씌워놨잖아요, 전 차주분께서.
네네.
그래갖고 여기 안쪽에는 뭐 전혀 그런 거 없이 뭐 흔적 같은 거 전혀 없이 굉장히 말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
네, 그리고 칠 인승이라서 뒤쪽에도 네, 자리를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뭐 소화기나 삼각대, 그리고 청소용품, 그리고 기본적인 공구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뒤에도 육 대 사 폴딩이 이렇게 돼서 완벽하게 접으면 넓은 집이 생긴다는 거, 너무 좋다는 거. 네, 팀장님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어, 제가 한번 그럼 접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앞으로 접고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는데 일단 높이는 <laughs> 높지가 않아요.
네. <laughs> 진짜?
높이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가지고 뭐 막 엄청 허리를 펴고 막 자세히 막 똑바로 앉을 수는 없는데, 이렇게 만약 바닥 평탄화 작업이 돼 있다고 하면은 어, 뭐 나쁘지 않아요.
네. <laughs> 그래서 네, 어떤가요?
<laughs> 그냥 뭐 이렇게 막 엄청 이제 아무래도 이게 차라는 것 자체가 뭐 캠핑 용도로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그런 거 감수하면서도 충분히 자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편하신가요? 네. 네.
놀러 다닐 만한? 어, 전혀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아.
누우면은 진짜 편해. 이렇게 앉아있을 때만 제가 좀 다리가 짧아서 상체가 길어서 그런 거지, 누워있을 때는 아무런 불편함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다리가 짧다는 거. 네. 네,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네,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정확하게 장기수도 없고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 와, 측면부 라인 한번 봐주세요.
어, 일단 측면부 라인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조수석 측면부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뭐 이제 문콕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 그리고 여기 도어 캐치 쪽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스티커, 여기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이잖아요.
네.
손톱 때문에 흠집이 나는 부분인데 이런 것까지 다 신경을 쓰셔서 스티커까지 붙여놓은 차량인 것 같아요.
어, 그,
아, 전반적으로 진짜 다 좋고 깔끔한데 솔직히 말하면 앞에 라이트, 앞에 라이트 스티커만 안 붙였으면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줄 법한 그런 차량인데 앞에 라이트 때문에 일 점 뺀 구십구 점이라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것 같고,
근데 그거는 팀장님이 떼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어, 그럼요. 그거는 문의 주시면 제가 깨끗하게 작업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뒷좌석 보시면 네, 사용감은 별로 없고요. 그리고 바닥에 코일 매트, 네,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 열선까지, 열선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안쪽으로 뿅 하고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선불 카드입니다.
어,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은 영 원입니다.
네, 시동 소리 엄청나게 맑고 깨끗하게 <laughs> 들리는 그런 차량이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구만 칠천사백팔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보시면 쓰리디 내비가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에프엠, 네, 저랑 딱 어울리는 노래, 네, 잔잔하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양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문 도어락 잠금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여기 온도, 온도 조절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풍량 조절, 네, 풍량 조절 팔 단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구 추워라. 어, 이 차량은 몇 단 미션으로 되어 있나요?
어, 쉐보레 올란도 같은 차량은 이제 육 단 자동 변속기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육 단이라서 어, 요새는 다 기본적으로 육 단으로 나오기는 하지만 육 단 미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연비 면에서도 조금 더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쉐보레는 여기가 너무 좁아요. 여기 콘솔 박스가 너무 작게 되어 있다는 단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네, 전동 시트로 알맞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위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클리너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엔진 이렇게 보시면 미세 누유나 누유가 하나도 없고 엔진 상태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일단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소음이 조금 있는 차량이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어디 뭐 딱딱딱 어디 무슨 소리가 난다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일정하게 부드러운 엔진 소리 이렇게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점 사 사기통 디젤 싱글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최대 마력 백육십삼 마력, 최대 토크 삼십육 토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힘을 보여주는 녀석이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올란도가 이제 연식이 더 좋아지면서 이제 downsizing이 됐어요. 지금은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디젤 엔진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개인적인 견해지만은 이제 일 점 육 엔진보다는 이 점 영이 아무래도 힘쓰기도 더 좋고 이런 오지 같은 데 다닐 때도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과 성능 기록부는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해에도 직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